착각하지 마세요. 많은 활동을 하고 이를 모두 학생부에 기재하신 분들은 대학을 잘 갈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댓글을 통해 저에게 주제를 요청해 주시는 분들이 점차 늘어가고 있는 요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진로와 관련된 내용을 많이 적어 자신의 열정을 보여주면 학생부를 잘 준비하는 것일까요? 아니요. 지금부터 여러분을 불합격으로 이끄는 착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활동은 특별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학생부가 도입된 이래로 수백만 개의 학생부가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교과 과정이 개정되면서 바뀐 개념이나 내용은 눈에 띌 만큼 많지 않습니다. 즉, 여러분이 적고 있는 활동은 이미 누군가가 작성한 활동이라는 점입니다. 적어도 고등교육 과정에서 비롯된 활동은 반드시 그렇습니다. 이 점을 인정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결국 활동 자체에 집착하게 됩니다. 이것은 제 영상에 달린 댓글들을 살펴보면 알 수 있죠. 참신한, 검색으로 안 나오는 창의적인 이런 단어들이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로와 연결된 주제를 만드는 순간 이 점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활동이 없으면 어떻게 학생부를 준비하지? 걱정 마세요. 제가 말씀드린 착각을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을 위하여 팁을 남겨드립니다. 보통 학생들은 하나의 활동을 하게 되면 학생부에 적고 마무리를 짓습니다. 이건 상당히 일반적인 이야기이며 누구나 그렇게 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 구독자분들은 꼭 이 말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결과를 개선하는 데에 집착해라. 활동이 끝나면 여러분은 그 결과를 확인하죠. 실험 결과나 학생의 호응도 등 여러 가지 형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결과는 절대 완벽하지 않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결점이 존재하기 마련이죠. 예시로 DNA 추출 실험을 들어보겠습니다. 생명과학 실험 실습으로 한 번쯤 해볼 만한 실험입니다. 이 실험에서 우리는 DNA를 추출하여 눈으로 볼 수 있는 상태로 만듭니다. 여기에서는 실험에 성공한 사람도 있고 실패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실험에 성공했다면 이 추출한 DNA를 활용하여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세요. 저라면 제 DNA에 있는 불순물을 어떻게 하면 제거할 수 있는지 후속 실험을 해볼 것 같습니다. 실험에 실패했다면 실험 과정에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분석해보고 재실험을 할 것입니다. 재실험을 동아리 활동으로 진행하여 재발 방지 방안 및 최적화된 실험 키트를 만들 것입니다. 실험에 성공을 했던 실패를 했던 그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를 보고 여러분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가 중요합니다. 주어진 결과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개선하기 위해 행동으로 옮기는 과정을 생기부에 녹여주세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이제 이 말을 이해하실 겁니다. 고등학교에서 특별한 활동은 없지만 스스로 개선해 나가는 과정은 특별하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